시작이 없어지면 시작이야. 시작이 없어지면 시작이야. 저 화면에. 아, 랭크나 좀 해야겠다. 여진 정복자룬 선택 기준이 뭔가요? 아, 개천님. 아, 제가 이쪽에서 깔끔하게 알려드릴게요. 여진 정복자 드는 기준. 아, 여기 여진 정복자 룬 선택 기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여진은, 일단 정복자 드는 기준은 이제 앞라인이 좀 있고 상대편이 물몸일 때 이제 정복자 들면 되고요. 이제 여진 드는 기준은 이제 앞라인이 혼자일 때, 이때는 이제 여진으로 좀 단단하게 이제 이니시 걸어줘야 되기 때문에 앞라인이 혼자일 때 여진 들면 됩니다. 그 다음에 리안드리. <clears throat> 리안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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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안드리. 아, 개천. 리안드리. 리안드리도 기용하시나요, 개천님? 아, 이거 진짜 정말 좋은 질문인데 리안드리 기용하시나요? 그러니까 이거 PS 보고 말씀하신 거 맞으시죠? 이거는 리얼 함정템. 이제 리안드리는 함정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리안드리 갈 바엔 벨트 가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자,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김에 아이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템. 일단 정복자를 많이 궁금해 하시니까 정복자 트리 먼저 알려드릴게요. 정복자 트리. 일단 빨간 강타 이거 진짜 필수고요. 그 다음 이제 바미.
자, 밤이 인장 이제 첫 집에서 웬만하면 이렇게 뽑고 그 다음에 이제 벨트를 뽑으시는 게 좋습니다. 벨트. 그 다음에 태블망 업그레이드하고 치면을 가면 개까지 먹어도 첫 집에 저거 두 개가 다 나오나요? 안 나오면 밤이만 사시면 돼요, 형님. 이제 상대 뽀삐 같은 게 있다, 점프 끊을 게 좀 많다 하면 이제 밴시, 이제 밴시 조냐 이렇게 가시면 이제 풀템. 네, 이렇게 풀템이고요. 이제 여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진은 일단은 초록강타에 똑같습니다. 이게 밤이 인장, 이제 태블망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정령의 형상, 잠시만요. 이제 정령의, 이제 이게 1AP일 때도 정령 형상이 좋아요. 이게 마저가 정령 형상이 안 높아서 정령 가고 이제 해신작쇼 가는데 이제 해신작쇼가 비싸기 때문에 전에 이제 매자에 썼고 해신작쇼 간 다음에 절망에 이제 신발 이제 그냥 유동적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제 절망 아니면 AP 많다 이러면 심연을 가면. 정복자는 왜 빨간 스마 드나요? 이제 벨트에 이제 빨간 강타 해서 묻어가지고 이제 슬로우가 걸리기 때문에 좀 잘 맞습니다. 좀 공격적으로 하기에. 아, 근데 이게 제가 또 룬은 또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제 여진은 이제 이렇게 들면 되고, 브룬에서 이제 내가 플래시로 뭘 해줘야 될 것 같다 이러면 이렇게 들어서 우통 들어서 플래시골 빨리 땡기는 게 좋고, 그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근데 이렇게 많이 뜨는 편이긴 한데. 자, 그 다음에 정복자 트리. 정복자는 이제 그냥 이렇게 고정으로 드시면 돼요. 이게 우통이 벨트 쿨도 빨리 줄여가지고 조냐랑 뭐 벤시랑 네, 이렇게 들면 됩니다. 자, 랭카러 갈게요. 어우.